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조텍의 RTX 2060 슈퍼를 들고 왔습니다. 40만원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래픽카드인데요. 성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제 시스템에 장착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외형을 보면 이 제품 박스에 미니라고 적혀 있는데 실제로도 조금 크기가 작습니다. 그래픽카드 길이가 좀 짧다는 거죠. 보조전원은 한 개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6 플러스 2핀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gunmetal 타입의 금속 재질의 backplate가 들어가 있어요. 가격이 조금 저렴한 제품임에도 backplate가 들어가 있고, 물론 가격이 저렴하다고 하니까 좀 뭐가 저렴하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성능에 비해서는 저렴한 편이죠. 제가 사용하는 그래픽카드는 더 비싸니까. 그리고 90mm의 팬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팬은 타입은 조금 평범한 것 같아요. 조텍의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골프공 모양이나 끝부분에 붙어 있거나 다른 그래픽카드사에서는 그런 타입의 팬도 사용하는데 그런 타입은 아니고 너무 슬림한 타입의 팬도 아니고 적당한 팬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좀 큰 구경에 구리 히트 파이프가 사용된 게 보이고요. 냉각핀, 아주 촘촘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 부분에는 DP 포트가 3개, HDMI 포트가 1개가 들어가 있는데 총 4개의 4K 모니터를 연결시켜서 사용할 수 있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QHD에 144Hz를 지원하는 모니터에 연결해서 테스트를 할 거예요. 앞부분도 이렇게 막혀 있네요. 보면 그래픽카드 길이가 조금 짧아요. 보면 여기서 끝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어떤 느낌 드냐면은 쿨러가 그래픽카드보다 좀 더 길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을 막지 않으면은 되게 좀 어정쩡한 모양이 돼요. 위는 좀 짧고 아래쪽은 길고 약간 그런 모양이 되는데 이 부분 이렇게 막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도 모양이 좀 살아 있습니다. 물론 장착하면 이렇게 보통 장착할 거기 때문에 측면만 보이겠지만 그래도 여기를 막아놨으니까 좀 디자인이 좀 산다는 거죠. 그래픽카드를 장착했습니다. 크기가 작아서 메인보드 안쪽에 쏙 들어가는 약간 그런 사이즈이네요. 길이가 짧아서 eGPU 박스에 넣는다거나 좀 슬림한, 좀 작은 케이스에 넣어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팬은 그렇게 시끄러운 편은 아닌데 부하가 그렇게 높지 않을 때 팬이 멈출 줄 알았는데 팬이 너무 계속 돌아가네요. 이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네, 지금 팬 두 개가 열심히 동작하고 있습니다. 조텍의 RTX2060 Super GPU-Z 정보입니다. CUDA 코어는 2176개가 동작하고 있고 GDDR6 타입의 메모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GPU clock은 1470MHz로 되어 있고 부스터가 동작하면 1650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센서 정보를 보면 그래픽카드의 GPU 온도는 40도 이 정도를 보여주고요. 부하가 없을 때는 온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 3D마크 파이어스트라이크 기준으로 그래픽 점수는 20,536점 정도가 나옵니다. 성능도 꽤 잘 나오네요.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옵션을 약간 조정하니까 게임은 뭐 할만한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많이 안 끊기고 할만한 것 같습니다. 프레임도 지금 100 정도 나오고 있고요. 조금 더 그래픽 옵션을 조정하면 프레임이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럼 그래픽 품질이 좀 많이 뭉개지기 때문에 저는 멀리 있는 적들도 좀 잘 보면서 게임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한 요정도 옵션을 조정하면 될 것 같아요. 환경 설정에서 그래픽 옵션을 보면 제가 렌더링 크기는 100으로 뒀고요. 100, 네, 100으로 놓고, 그리고 이걸 120으로 올리면은 좀 더 품질은 좋아지긴 하는데 프레임이 좀 많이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래픽 옵션은 맨 위에 있는 거를 좀 울트라로 뒀고, 포스트 프로세싱도 제가 좀 네, 이것도 울트라로 한번 놔볼게요. 울트라 놓고, 그리고 그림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서 매우 낮음을 놓고, 텍스처 중간, 중간, 중간 이렇게 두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해 놓고 보시면은 프레임이 120, 119, 117, 110에서 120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게임은 충분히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정도이고요. 근데 저는 all ultra로 놓고 게임을 보통 하는 유저입니다. 그래서 저기 멀리 있는 이렇게 지금 산 있잖아요. 이 부분 봤을 때 좀 뭔가 민둥민둥해 보여요. 그래픽 옵션 품질을 높이면 퀄리티가 더 좋아지긴 하는데, 올리면 또 프레임이 안 나오니까 아까 적을 만났을 때 막 이렇게 조준하면서 쏘는데 끊기더라고요. 예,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옵션을 조정해서 110, 120 정도를 놓고 게임하고 있는데, 120이랑 144 차이는 그렇게 엄청나진 않아서 프레임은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예, 게임할 때 게임 해봤는데 뭐 끊기거나 뭐 이런 부분 없고 빨리 막 조작하면서 해봐도 불편한 건 없습니다. 그러면 한번 all ultra로 한번 변경해 봅시다. 렌더링 크기도 120 넣고요.
All ultra, 완전히 울트라 놓고 120을 놓고 해봅시다. 그러면 프레임이 확 떨어져요. 지금 보면 72 나오죠? 72, 80, 71, 70 이 정도 나옵니다. 73, 심할 때는 60까지 떨어지고요. 제가 확실히 느껴지는 거는 이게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뛸 때, 화면 좌우로 움직일 때 좀 거칠어요. 화면이 이렇게 부드럽게 돌아가야 제가 적을 볼 때도 이렇게 따라보면서 이렇게 조준하면서 쏠 텐데, 총을 쏠 때는 더 끊기고요. 좀 끊기네요. 지금 60까지도 떨어지죠? 65, 66 이렇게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왼쪽 상단에 프레임 보시면 되고요. All ultra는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설정했던 옵션으로 해놓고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해봤습니다. 실제 제가 게임할 때 여러 다른 사람들과 같이 게임을 하는데요. 똑같은 상황으로 게임을 해봤습니다. 그래픽 옵션을 많이 높이니까 좀 많이 버벅거리고 끊겨서 all ultra 옵션으로는 좀 무리였고요. 실제로 할 때는 렌더링은 한 100 정도로 놓고 나머지 옵션은 좀 타협을 해야 프레임이 한 120 근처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 정도 맞추니까 게임하는 건 크게 무리 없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170만원대의 아주 고사양의 그래픽카드 비교해도 프레임은 잘 나오고 크게 끊기진 않았어요. 문제는 그래픽 품질인데 all ultra 옵션에서 게임을 해보면 배틀그라운드 게임이 확실히 그래픽 옵션이 상당히 좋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멀리 있는 사물이나 이런 거 표현력도 상당히 좋고요. 그런데 이 부분을 쓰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옵션을 좀 타협해서 낮춰야 된다는 부분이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가격을 막 100만원 넘는 그런 그래픽카드를 쓰기는 좀 부담되시는 분들에게는 2060 그래픽카드도 꽤 괜찮은 성능을 보여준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대신에 그래픽 옵션 낮추기 때문에 약간 그래픽 퀄리티가 all ultra보다는 좀 떨어지더라. 그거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직접 사용해보니까 40만원대에서는 괜찮은 성능을 나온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더 고사양의 그래픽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후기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그래픽카드 옵션을 좀 낮춰 쓰는 부분 좀 아쉽긴 하지만 가격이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좀 크게 좀 작은 그래픽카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그래픽카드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